오, 뭐야. 뭐 팀원들 좀 깐진 않은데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내 골, 내 티어는 없어요. 자, 배치 볼게요. 아, 근데 오랜만에 들어와서 적응할란가 모르겠네 내가. 마우스 감도부터 줄이고. 아, 그러면 지금이 브림이랑 레오나랑 제트랑, 나 이거 뭔지 모르니까 딱 봐도 힐러 필요한 것 같으니까 세이지 할게요.
난 거미요 방패다.
이미 피 다 박아놨구나 얘네.
반드시 명심하도록.
오우 씨, 다 뭐야. 야, 심상치 않은데 상대들?
쟨 가짜라고.
오. 아, 난 이건 총이 좋아.
마이크 쓰는 분.
아이.
안녕, 안녕하세요.
Hi. 아유, 요루 다이아밖에 안 되네.
오, 오, 너무 오랜만인데?
파이팅. 전판 만났어요? 은근 다, 아, 괜찮아요. 나보다 못해.
벽, 벽 살까요?
벽이요?
알았다.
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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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아니요, 사지 마요.
오케이.
연막만 사면. 구슬은 사요.
구슬? 알겠습니다.
구슬 기억자 아니면 씨티 여기다 꼬라박아야 돼서.
이쪽이야.
알겠습니다.
우리 핑스 어디 있어 근데?
적 발견.
아이 제이 아이씨 육십. 뭐야 쟤?
오, 좀 잘하는데?
어? 아래? 나이스. 들어가! 어? 뭐, 뭐 하는 거니?
시티 시티 시티.
나이스. 세연아 연막. 까 거기. 들어와요. 들어와 들어와.
나 일 좀.
우리 핑스 나갔다.
나 일 좀.
없어요.
시야 차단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버텨 버텨. 다 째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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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지마.
기억자, 기억자.
어.
아 핑스 뭐해 너? 장난쳐?
<laughs>
걸어.
너무 오랜만이어서 어려운데?
왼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
아! 아! 내, 내, 내 눈. 아 이거 피닉스 때문에 진네.
B 다 가지고.
아래 없을 것 같은데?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재장전 중.
아 뭐야 이거. 프렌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잘못이야.
오, 잘한다.
어, 적응을 못 하겠는데?
설, 설.
재장전 중.
설해봐요.
눈을 가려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뭐해 세이지 왜 이쪽으로 와. 브림 있는 데 가야지. 아 진짜.
죄송합니다.
이거를 왜.
제가, 제가 적응, 적응 기간이라.
아니 아이씨.
미안, 미안합니다.
대가리 박으셈.
죄송합니다.
잘했어.
이쪽이야.
여기.
스파이크 drop 스파이크 drop. 뭐 있는?
뭐? 아, 아, 나 잘못 들어.
뭐야. 한 명 정원. 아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여기 여기 여기. 그 존버타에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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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으라고. A 같다. 아닌데?
아, 아니, 아, 혹시 몰라, 혹시 몰라.
A 사람이 A 가요. 아 이거 피닉스 또 나갔어. 아 A 맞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addy Paul. Touchdown at Heathrow, D P and me, bro. About to hit the
적군이 한 명
Nice.
club and turn the
남았습니다.
Heal해요.
shit to a freak show. Look through the peephole, everybody geeks, yo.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.
얘 어딘지 몰라.
Maybe it's just me, 'cause my mind is struggling.
Nice.
Babes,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.
오우, shit.
Know what's going down
드디어 이겼네.
오.
anytime that we in town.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, yo, everybody's
드디어 잘하네.
아하.
getting geek, bro. Stop the hate and let them lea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Nice.
Turn the club to a freak show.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. Turn the club, yeah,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.
아, 피닉스 나갔어.
아 얘 백사십칠 백사십칠 백사십칠. 스파이 백사십칠. 야야. 에이 캐리 굳이 써야 돼?
날 좀, 날 좀, 날 좀, 날 좀, 날 좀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Nice. 한 명 A 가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스파이크 스파이크 drop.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. 됐어. 이겼어. 오는 것만 잡으면 돼요. 아예 째지마 째지마 째지마. 오른쪽 코너에 있어요. 여기. 여기 존버타.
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, 야 이거 벽돌 맞아 너. 너 피 칠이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른쪽 코너에 박아. 야야 야야 니 죽는다.
저리 비켜!
소이탄 던져, 소이탄, 소이탄, 소이탄 던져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, 아유.
클러치.
다음은 누구냐?
아, 뭐야 이거, 씨. 헤드 맞았어, 씨. 아, 거기, 거기 연막 깔아, 그냥. 티피 탔다. 뭐냐. 아, 아.
스파이크 설치.
저기 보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 이거 모르겠어.
공격팀 승리.
저리 비켜!